3, 2, 1, go!
행복과 웃음을 주는 남자, 노래하는 울트라MC. 구독, 구독.
울트라MC 노민방송 여러분 구독 버튼 팍팍팍 눌러주세요.
대한민국 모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65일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으로 활동하는 노래하는 울트라MC 비타민 MC 노민입니다. 자, 노민의 떠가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울트라MC 노민 방송의 이 떠가소에 오늘은 가요계의 핵폭탄입니다. 가는 곳마다 많은 여성들을 몰고 다니시고 또 히트곡이 있어서 정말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외치고 다니는 분입니다. 자, 인연으로 시작을 해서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주인공 한국 가요계의 스티븐 시걸 하동진 가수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야!
아, 반갑습니다.
오.
이야, 와, 울트라MC 역시 멘트는 죽입니다.
예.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우리 하동진 가수님께서 정말 모처럼 이 헤어스타일을 좀 변신을 했어요.
네. 네. 네, 뒤에 좀 보여드릴게요.
뒤에. 아, 이거 기르신다고 좀 시간 좀 걸리셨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왜냐면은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행사가 막 다 취소돼가지고 그냥 집에 있으면서 그냥 아유, 머리를 길어볼까?
예, 예. 맞습니다. 정말 난리입니다.
그래가지고 기르게 된 거예요. 그래도 잘 어울린다고 사람들이.
그래서, 아니, 잘 어울리세요.
<laughs> 그러세요?
아니, 예, 국민 여러분, 잘 어울리시죠?
잘 어울려요? 아, 예. 네. <laughs>
<laughs> 사실상 이 베스트 드레스상을 받을 정도로 또 2020년도에도 무슨 상을 하나 받았던데 벌써?
네.
올해?
올해 10대 가수상을 받았어요. 수상했어요.
올해!
네, 올해.
와, 여러분, 이렇게 히트곡이 있는 가수와 없는 가수의 차이점이 바로 하동진 가수입니다.
네.
어때요? 요즘 트로트가 대세인데 선배님께서 요즘 너무 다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생기면서.
네. 아니, 얼마 전에 영탁이라는 그 친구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 오!
그 친구가 그 전화기로 해가지고 인연 신청을 했더니만 그 친구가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영탁 가수가 인연 불러가지고.
네, 인연을 부르던데, 아우, 정말, 처음에 옛날에 영탁이가 나와가지고 인연이란 노래를 자기가 참 너무너무 좋아하는 노래다.
예. 네. 네.
그래, 예, 멘트를 하면서 그다음에 또 인연을 불러줬는데, 야, 너무 잘하더라고요.
아, 그 멘트를 했구나. 아. 이야.
예, 그리고 야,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도 그때 이제 미스터 트롯에서 둘이가 나와서 불렀었어요.
예. 불렀군요.
네. 구독 버튼 팍팍팍! 제가 부른 노래들은 대부분 보면은 좀 가창력이 있으신 분들이, 예, 좀 많이 부르죠.
어려워요. <laughs> 어려워.
그리고 또 노래방이나 아니면 이제 노래할 수 있는 게 가지고 막 잡으면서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인연, 그리고 사랑 한번 해보고 싶어 이 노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가보면은 노래방 가보면은 꼭 베스트에 인연 사랑 한번 해보고 싶어는 꼭 들어있어요, 노래가.
네. 예. 맞습니다.
예, 아마추어 분들이 굉장히 많이 불러줘요.
100곡, 100선 안에 딱 들어가 있더라고요.
예. 네, 아마추어 분들이 굉장히 많이 불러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고, 오늘의 하동질 있게 만든 노래가 인연, 그리고 사랑 한번 해보고 싶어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 사실 우리 하동진 가수님이 2년으로 정말 대박이 났었었고, 근데 이제 최근에 2년 2를 또 만들었대요, 보니까.
네. 아, 예. 이제 인연 사랑 한번 해보고 싶어요가 우리 설운도 씨가 만든 곡입니다.
예. 4대 천왕의 우리 설운도 선배님께서,
네. 설운도 씨가 만들어줘가지고, 자, 우리가 그러면 세 판을 하자.
야,
이제 두 곡 있었으니까 한 곡만 더 해서 인연 2를 만들어갖고 했어요.
야, 가요를 2를 만드는 거, 사랑 2는 그냥 사랑 2인데, 이것은 2년은 두 번째 노래라는 건데, 와, 대단합니다.
네. <laughs> 네, 그 설운도 씨가 정말 저하고는 정말 무명시대 때부터 엄청 같이 친했던 건데, 오늘의 정말 제가 이렇게 노래하고 그다음 벌어먹고 살 수 있게끔 <laughs> 히트곡을 주신 분이 설운도 씨가 아닌가.
예. 아, 예. 네. <laughs> 네네. 아, 그러면 설운도 선배님께 한 말씀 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요즘 또 우리 설운도 선생님도 그 유튜브 방송 하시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꼭 그 유튜브 방송에 한번 출연해서 설운도 선생님 노래 라이브로 한번 그때 보여드리고, 오늘 또 우리 노민 씨 방송이니까 그래 울트라MC 노민 씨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버튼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laughs> 네네. <laughs> 우와.
아,
<laughs> 지금도 좀 눌리세요. 아, 진짜 늘 행사장에서 무대에서만 봤던 초대 가수를 소개하고 그랬지만 우리 하동진 가수 진짜 가까이서 인간미가 너무 느껴지고 저도 팬이었습니다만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네. 아니, 네. 아니, 우리 울트라MC 방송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네. 네. 네네.
근데 실제 우리 라이브 행사장에 가보면은 정말 재밌어요.
네.
방송에서 할 수 없는, 야, 멘트가 수만 가지가 있어요. 정말 재밌는, 여러분 행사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와!
아,
<laughs> 우리 인기 가수 하동진 선배님과 저하고 함께 가면 더 멋집니다.
<laughs> 네네.
<laughs> 제가 형님을 또 행사를 많이 섭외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하동진 가수가 진짜 이 2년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그 앨범을 발표한 노래가 이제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 해도, 아까 진짜 비가 올 때도 이 노래가 딱 어울리고 또 저 마음이 좀 심란할 때도 노래방 가서 혼자 노래 부를 때 이 노래 부르면 더, 예, 후련히 느껴져요.
네. 네. 왜냐하면 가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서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가사는 굉장히 서글픈 가사인데, 근데 리듬을 처음에 이 노래가 에피소드가 어디 있었냐면 설운도 씨가 나만의 여인이라는 노래로 방송을 하셨어요.
네. 네네. 네. 아, 나만의 여인.
나만의 여인을 똑같은 리듬에 편곡만 틀리게 했었는데, 제가 이제 옛날에 그때 주부가열창이라는 프로, KBS 중국, 그 프로에서 초대 가수로 나오셔가지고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주부활동 오래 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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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와, 저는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설운도 선생님한테 가서 선생님 이 노래를 제일 주세요.
아,
그럼 제가 완전히 그냥 편곡이고 뭐고 싹 바꿔고 다시 할게요. 이래가지고 네, 이 노래가 140인조 풀 오케스트라 연주를 제가 시켰어요.
그렇게 탄생이 됐군요.
슈렉이라고 세계적인 색소폰, 덩치가 한 150kg 나가는 그분 색소폰 부시는 그분이 편곡을 하셨고, 그래 러시아 분들이 이제 공연을 연주를 많이 하셨는데, 그막 빰빰빰 그런 러시아 그 군가 같은 그런 냄새도 풍기면서 한국적인 정서를 담뿍 담아서 만든 노래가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우와. 네. 네. 아, 예. 맞아요. 아. 근데 사실 우리 하동진 가수님께서는 그 음악, 이 편곡 같은 이 세션들이 진짜 실제 그런 악기로 녹음을 하기 때문에 무슨 노래를 들어도 행사장 가더라도 또 MR 자체가 확 다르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왜냐면 굉장히 웅장하고, 예.
예. 예, 웅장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큰 무대에서 보면 하동진 가수 무대 딱 올라가면 벌써 포스가 딱 난다는 거예요.
<laughs>
아, 그것 때문에 아마 지금 오랫동안 꾸준하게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선배님도 오늘 이렇게 노민의 떠가수 이미 떠오른 가수지만 이렇게 함께해서 참 영광입니다만은 신곡이 나왔잖아요.
네.
작년에 나왔다면서요.
신곡, 예. 신곡 제목이 당신도 여자인데, 아, 근데 참 코로나19 때문에 이게 그냥 그래서 뭐 계속 들어보시면 알지만 노래는 굉장히 좋으세요.
네. 당신도 여자. 네네. 아, 예.
물론 제 노래라고 좋은 게 아니라 노래 들어보면 정말 여자 여자 네 여자 당신도 여자 노래는 굉장히 참 좋은 리듬도 좋고 다 여러분 쉽게 접할 수 있는 노래인데, 아, 이 작곡은 다른 분들.
좋네. 네. 이것도 누가 작곡했습니까? 아, 다른 분이 설운도 가수가 아니고요.
예, 예, 예. 근데 이 노래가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방송도 안 되지. 그다음에 안 되다 보니까 많이 홍보가 많이 안 됐어요.
아, 당신도 여자가 지금 많이 홍보가 많이 안 되고.
그러니까 유튜브 우리 노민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이 노래를 다시 다운 받으셔가지고 한번, 예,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네. 예. 그렇죠, 그렇죠. 사실 저는 이제 이 당신도 여자지만은 그 전에 밤새도록 또 참 좋아했습니다.
아, 예, 예.
예.
밤새도록 같은 경우는 김정택 선생님이 작사
직접 지휘도 하시고, 예.
지시도 하시고.
또 그 브라더 밴드 다 악단도 그쪽으로 녹음하시고. 아, 제가 이 노래 진짜 혼자 노래방 가면은 밤새도록 사랑해도 이거 많이 외치고 다녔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노래가 안 부르고 형님이 그 다음에 내 여자니까 뭐 다른 걸 부르시더라고.
<laughs> 나니까 네 옆에.
<laughs> 나니까.
<laughs>
<laughs> 근데 사랑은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랑에 관련된 노래, 예, 정말 우리 하동진 가수의 목소리하고 딱 맞는 것 같은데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에 신곡
네. 당신도 여자.
당신도 여자 듣고 오겠습니다.
야.
이야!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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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도 여자. 당신의 뒷모습이 너무나 가슴이 아파. 세월에 가려진 작아진 어깨가 이제서야 보이네. 당신의 얼굴을 보면 너무나 마음이 아파. 세월에 물들은 고왔던 얼굴이 이제서야 보이네. 내가 쉴 곳은 당신의 품이 내 품만 되어준 사람. 고마워 정말 사랑한다. 그건 난 말도 못하고 그 큰 사랑도 갚아줄게. 당신도 여자걸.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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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도 여자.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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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도 여자.
네, 울트라MC 노민방송 노민의 떠가소. 야, 이제 인사를 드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힘들고 지친 코로나로 정말 스트레스 받고 있습니다만 우리 하동진 가수가 또 함께해서 그나마 좀 힐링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laughs> 네.
우리 하동진 가수님, 울트라MC 노민방송 구독자 여러분에게 인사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유, 그냥 좀 하루 종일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너무 시간이 짧은 관계로 딱 제가 세 곡만 보내드렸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우리 울트라MC 노민 방송 여러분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버튼 꼭꼭 눌러주시고 많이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 여러분, 울트라MC 노민 방송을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정말 정말 기분 좋은 가수, 또 얼굴만 봐도 힘이 넘치는 가수, 또 노래 잘하는 히트곡이 있는 가수입니다. 하동진 가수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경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고맙고, 대한민국 모든 국민 여러분, 브라보! 파이팅! 구독, 구독.